수의사의 동물 이야기 멍냥의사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먹는 축산물인 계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2017년 8월 우리나라에 살충제 계란 파동이 있었죠. 식품에서 검출되면 안 되는 살충제 성분인 피프로닐이 계란에서 검출된 사건이죠. 먹거리 안전에 빨간불이 들어오게 되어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했었습니다. 그 이후로 제도적으로 개선되어 계란 난각에 산란일자, 생산자 고유 번호, 사육환경 번호를 표시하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섭취하면 안 되는 물질이 검출되었을 때 빠르게 해당 계란을 추적하여 판매 중지하고 수거 및 회수를 통해서 먹거리 안전을 지킬 수 있게 되었죠. 2019년 1월에 제주도에서 다시 한번 계란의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로 계란에서 검출되어서는 안 되는 동물용 항생제인 엔로플록사신이 검출된 것입니다. 우리가 먹는 축산물에서 항생제가 검출되면 안 됩니다. 축산물을 통해 소량의 항생제를 섭취하게 될 경우 항생제 내성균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항생제가 동물 체내로 흡수되면 혈액을 통해 고르게 분포하게 되며 간이나 신장에서 분해되거나 배출됩니다. 축산물을 통해 항생제가 검출되지 않기 위해서는 항생제가 모두 분해되고 배출되기까지의 충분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도축, 도계 전에 충분한 휴약기간을 두어 고기에 항생제가 잔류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죠. 그런데 산란계는 지속적으로 계란을 낳기 때문에 휴약기간의 적용이 어렵습니다. 산란계의 경우 항생제를 제한적으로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육계에서는 엔로플록사신이 사용 가능하며 휴약기간을 지키면 되지만 산란계에서는 사용하면 안 되는 것이죠. 실제로 엔로플록사신 항생제는 미국 FDA에서 2005년부터 산란계에 사용 금지되었으며 우리나라에서도 2017년부터 산란계의 사용이 금지되었습니다. 지난번에 살충제 계란 사건, 그리고 항생제 계란 사건, 왜 이런 사건들이 발생하는 것일까요? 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대한민국은 OIE 국제수역사무국 회원국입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유일하게 수의사의 면허 없이 축산동물을 진료할 수 있는 나라입니다. 대한민국도 예전에는 수의사만 동물을 진료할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1996년 8월 8일에 축산농민들의 진료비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서 축산농가에서 자기가 사육하는 가축에 대한 진료행위를 법적으로 허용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현재 대한민국에서는 축산농가가 자기가 사육하는 동물에게 수의사의 진료 없이 항생제를 구매해서 쓸 수 있습니다. 그렇게 산란계에서 사용하면 안 되는 엔로플록사신한 항생제가 사용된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비단 계란만의 문제일까요? 우리가 먹는 우유나 닭고기, 돼지고기, 소고기 등의 축산물은 문제가 없을까요? 항생제 오남용을 막기 위한 노력은 있었습니다.
2013년에 동물용 의약품 수의사 처방제가 시행되었습니다. 오남용으로 사람 및 동물의 건강에 위해를 끼칠 우려가 있는 동물용 의약품에 대하여 반드시 수의사의 처방을 받도록 한 제도죠. 그러나 이 수의사 처방제에는 구멍이 있는데요. 약사법 제85조 7항을 근거로 약국을 통해서는 수의사의 처방이 없더라도 동물용 항생제를 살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 시스템적인 문제로 인해 축산농가에서의 자가진료가 허용된 우리나라는 동물에게 무분별하게 항생제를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물론 정부에서는 축산물의 사용금지 항생제를 설정하고 각 축산농가가 이를 지키도록 하여 축산물 안전관리를 합니다. 그리고 동물위생시험소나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근무하시는 수의사 선생님들이 잔류항생물질 검사를 통해 항생제를 검출해내고 검출된 농가에게 행정조치를 통해서 재발을 방지하죠. 하지만 시스템적으로 100%를 검사하지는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생제와 같은 인체에 유해를 끼칠 수 있는 약물에 대한 관리 시스템을 보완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전 세계에서 유일한 무면허 동물진료, 축산농가의 자가진료를 2019년인 지금도 축산업 발전을 위해서 유지해야 될까요? 아니면 조금 더 안전한 먹거리를 위해서 반드시 수의사의 진료를 통해서 꼭 필요한 항생제만 처방하여 제한적으로 사용하고 철저하게 휴약기간을 두어 관리해야 될까요? 안전한 먹거리에 관심이 가는 요즘 고민해볼 과제인 것 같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